안녕하세요, 반갑습니다. 지금부터 한호흡 한 글자도 드리시죠. 왜왜왜왜 왜 왜?
아, 웃지 말고 웃지 말고.
할게요. 알겠습니다. 네, 아, 예, 알겠습니다. 아니 왜 그런데?
아니 보지 마세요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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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티비니 생각나지.
아, 할게요 진짜 진짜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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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않고 말하기 정확하게 하기 한국어 챌린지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도대체 이걸 왜 하느냐 이렇게 말한다면 유연성을 키울 수 있기 때문인데요. 말하기 유연성이 말하기를 버벅거리지 않고 자연스럽고 유연하게 말할 수 있는 능력을 일컫는 말인데 <laughs> 보통 말하기 잘 말합니다. 지금까지 말하기 <laughs> 챌린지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이렇게 하면 이렇게
저기 적혀 있는 게 너무 티벤요가 말한다.
여기까지 반갑습니다.
뭔 소리야?
드립니다. 그리고 호흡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
방금 폐 횡격막 여기까지 올라가지 않았어? 아니.
안녕하세요, 반갑습니다. 지금부터 한 호흡에 한 글자 틀리지 않고 말하기 정확하게 하기 한 호흡 챌린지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시. 아, 웃으니까 호흡 나오잖아요.
아우 더워. 간다.
했습니다. 지금부터 한 호흡에 한 글자도 틀리지 않고 말하기 정확하게 하기 사람입니다. 그리고 호흡이.
자.
어디 봐야 되죠?